온 땅의 주인 되신, 온 땅의 주인 되신 주님이 내 이름 아시며 상한 맘 돌보네. 어둠을 밝히시는 새벽별, 방황하는 내 맘 주의 길 비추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주님은 주님은 나의 죄를 보시고 사랑의 눈으로 날 일으키시네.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듯 내 영혼의 폭풍 고요케 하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나는 오늘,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의 눈 열어, 나의 눈 열어 주를 보게 하소서. 정직한 예배 순전한 마음을 드리네. 빗나간 나의 소망 주께로 돌이키며 오직 주님만 사. 우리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나의 눈 열어, 나의 눈 열어 주를 보게 하소서. 정직한 예배 순전한 마음을 드리네. 빗나간 나의 소망 주께로 돌이키며 오직 주님만 사. 우리 마지막으로 나의 눈 열어, 나의 눈 열어 주를 보게 하소서. 정직한 예배 순전한 마음을 드리네. 빗나간 나의 소망 주께로 돌이키며 오직 주님만 사랑하게 하소서. 아멘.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팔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 안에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이전의 괴로움 날 에워싸고 이전의 괴로움 날 에워싸고 고난의 길을 걷는다 해도 주님께 모두 맡긴 우리 영혼 끝내 승리의 날을 맞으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 안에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우리 목소리 높이 고백하겠습니다. 주님이 마신 고난의 쓴 잔을 우리도 감사하며 받으리. 주님의 남은 고난 채워가며 예수와 복음 위에 살리라. 선한 능력으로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 안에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 우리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선한 능력으로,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 안에 주 오실 그날 승리의 새날을, 승리의 새날을 맞이하리. 승리의 새날을, 승리의 새날을 맞이하리. 승리의 새날을, 승리의 새날을 맞이하리.
어, 우리가 어, 시험 기간임에도 어, 시험 기간 우리가 굉장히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들이 굉장히 무겁고 힘들겠지만 그럼에도 이 자리에 함께 나와서 어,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나온 우리 친구들 너무 축복하고 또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어, 우리가 오늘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누리고 그 은혜를 누림으로 세상 가운데서 살아갈 때에 어떤 어, 시험 이외에 또한 많은 것들이 나를 괴롭히고 힘들게 하지만 어, 나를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것들이 예배를 통해서 얻어지는 은혜를 통하여서 그 힘을 통하여서 능히 이겨낼 수 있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을 가지고 의롭다 하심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세상의 법정에는 무죄의 추정의 원칙이 있습니다. 어, 대한민국에서는 죄를 지어도 어, 법원에서 어, 죄에 대한 판결을 마칠 때까지는 무죄로, 무죄로 추정한다라고 하는 그 법칙, 원칙입니다. 이 말은 죄의 판결이 나기 전까지는 그 사람을 죄인으로 취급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판받는 도중에도 어, 죄인이라고 하지 않고 피고라고 어, 호칭하는 것을 우리가 어, 일, 뭐 티비나 어, 여러 매스컴에서도 볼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는 이러한 원칙이 있다면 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 나라의 법정에서는 또 하나의 원칙이 있는데 그것이 칭의 선언의 원칙입니다. 죄인에게 죄책, 즉 죄의 책임을 묻고 그 죄에 따라서 벌을 받게 해야 하는데 이 죄의 책임을 대신 지신 분이 계시기에 어떤 죄의 책임을 묻는 것이 아니라 칭의를 선언하게 됩니다. 어, 분명 심판 곧 사형을 당해야 하는 범죄자이지만 하나님께서 그 죄를 죄인에게 묻지 않으시고 독생자 예수님에게 대신 그 죄를 지시게 하셨기에 모든 사람은 죄인이지만 의인으로 칭함을 받고 사형이 아니라 생명을, 죄인이 아닌 의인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 칭의 선언의 원칙에 대해서 그 성격은 무죄 추정의 원칙이 판결 전에 적용되는 것이라면 칭의 선언의 원칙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이미 죄인이라고 다 알려진 우리임에도 불구하고 의롭다 판결하시는 선언이 그 선언의 원칙이라는 것입니다. 어, 지난주부터 계속해서 이 칭의, 의롭다 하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칭의라고 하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을 의롭다고 선언하시는 하나님의 행위를 말하는데, 이는 하나님의 구원의 한 과정으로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의에 근거해서 우리 인간의 죄를 용서하시고 또한 그 일을 우리에게 전가하심으로 의롭다고 인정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행위입니다. 칭은 한문으로 일컬을 칭을 이야기하고, 의는 옳을 의자를 사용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죄 안에서 자유로움을, 그래서 선함을 칭함, 칭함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 이제 우리는 오늘 함께 읽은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했던 그 죄와 허물로 죽었던 죄인이 어떻게 의인으로 칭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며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지를 함께 우리가 확인해 보고, 의롭다 칭함을 받는 우리가 세상에서 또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고민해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바울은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 두 가지 진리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바울이 말하는 진리의 첫 번째는 모든 사람은 죄를 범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모든 사람은 과거 원죄로부터 이미 파생되어져 모두 죄인이 되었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 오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시편에서는 우리가 죄악 중에 태어났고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가지셨음을 이야기하며 우리의 원죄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아담의 죄로 인해 원죄, 즉 원래부터 가지고 있는 죄를 가지고 태어나게 됩니다. 그 원죄로 인해서 모든 인간에게는 죄의 문제를 계속해서 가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이 원죄가 현재까지 계속되어서 이 땅의 모든 사람을 죄책이 있는 죄인으로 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두 번째 진리를 말해주는 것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지만 죄인에게 더 이상 그 죄에 책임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그리스도의 의 때문이라고 말하는 두 번째 진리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 즉 선물로서 값없이 죄의 책임을 지지 않고 의롭다고 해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죄인이지만 그리스도의 그 의가 죄인인 우리에게 전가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가라고 하는 표현은 다른 사람에게 돌려져 넘어갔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즉 그리스도의 의가 죄인에게 전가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아무 죄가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인 죄와 죄책을 대신해 어, 대신 해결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그 죄를 대신하셨기에 이 사실을 믿는 죄인에게는 더 이상 죄책이 없다, 없다고 인정받게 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말씀을 시작하면서 설명했지만 이 그리스도의 의의 전가로 인해 더 이상 죄책이 없다라고 인정받는 것을 가리켜 칭의라고 합니다. 죄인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말미암아 의인이라고 칭함받는 것이 칭의입니다. 본문 이십오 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관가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아멘. 하나님께서는 복음으로 창세전에 나를 선택하시고 불러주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시고 그 사랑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속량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 그리스도의 그 의의 전가로 말미암아 죄인은 더 이상 죄인이 아닌 의인으로 인정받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내용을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즉 이것은 하나의 어떤 면죄부처럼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는 능력이 있는 어떤 장치가 아니라 이것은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이기에 이 칭의는 복음 중에서도 복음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는, 하나님을 찾지도 않는 죄인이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그리고 십팔 절에서처럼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는, 즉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예배드리지도 않는 죄인이었습니다. 그러한 죄인이, 인간이 의롭게 되기 위해서는 이들에게 있는 것이, 이들에게 있는 것이 아닌 새로운 것이 필요했는데, 바로 우리 속에 있는 죄에 익숙한 것이 아닌 낯선 의가 필요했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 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어, 죄의 익숙함을 벗어버리고 우리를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의를 보이시는데, 어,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속량하시기 위해서 직접 그 화목 제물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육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곧 이때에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어, 낯선 의의 전가로 말미암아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라고 선고해 주셨습니다. 우리를 의롭다 하신 것은 더 이상 죄인에게 죄의 책임을 묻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해주셨습니다. 칭의는 단 한 번에 이루어지는 법정적 선언입니다. 칭의의 놀라운 사실은 또한 동시에 부분적으로 의롭다 해주신 것이 아니라 이 완전한 구원을 이야기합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우리는 지난 시간에 하나님께서 복음으로 처음부터 나를 선택하여 부르심에 대해 감사해야 함을 나누었는데, 하나님께서는 복음으로 부르심을 받은 우리를 그리스도의 의의 전가로 의롭다 칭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얼마나 회개해야 용서받을 수 있는 것인가? 우리의 믿음이 어느 정도 강해져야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인가? 물론 우리가 각자 회개해야 할 죄에 범하는 데는 정도의 차이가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율법에 근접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높은 산의 꼭대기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결국 별이, 어, 별에 손이 닿을 수 없는 것처럼 우리가 회개를 하고 회개를 어, 많이 했다고 해서 믿음이 강하다고 해서 칭의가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어, 칭의는 이런 회, 행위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만약 칭의가 행위로 된다면 행위로 칭의 받은 사람은 자기 행위를 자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로마서 사 장 삼 절에서 아브라함도 행위가 아닌 그리스도의 의를 믿음으로 의롭다 인정받았다라고 말합니다. 이어서 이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그러므로 칭의는 그리스도의 의를 통해서 받게 됩니다. 우리에게 의는 낯설고 우리는 죄인이기에 우리의 행위로 의롭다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칭의는 오직 낯선 의의 전가로 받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주셔서 우리가 거부할 수 없는 은혜, 선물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삼십삼 문답은 칭의 방식은 다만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에게 돌려주심인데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만 받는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전사님이 질문하면 우리 친구들이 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롭다 하심이 무엇입니까?
의롭다 하심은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시는 은혜의 행위이고 이로써 그분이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자기 앞에서 의롭다고 여겨주십니다. 이것은 오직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에게 돌려주시는 일이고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받습니다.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받습니다. 이 내용의 보충의 말씀으로 로마서 오 장 팔 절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십자가 사랑으로 우리를 향한 사랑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죄인이 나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놀라운 사랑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놀라운 사랑으로 말미암아 죄를 용서해 주시고 칭의의 거룩한 신분을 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의의 전가를 믿음으로 받는 것이 복음 중에 복음이고 바로 이것이 칭의의 핵심 은혜이자 복된 구원의 요체입니다.
우리 함께 골로새서 이 장 십삼 절 십사 절의 말씀을 보고 어, 함께 읽고 설교를 정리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못 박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책에 대한 증서를 재판 처음부터 제하여 버리고 십자가에 못 박으심으로 사랑의 은혜를 은혜로서 나를 의롭다라고 칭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칭의 선언의 원칙, 곧 사람은 죄인이지만 예수님께서 그 죄를 대신 지셔서 무죄라고 판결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칭의 받은 자로서 칭의 받은 자답게 살아야 합니다. 의로운 행위를 하는 척이 아니라 의롭다 인정받은 자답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우리는 매일의 삶 가운데서 묵상하고 그 사랑을 알기 위해 성경에 기록된 복음의 은혜와 증거를 찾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전사님의 말씀을 준비하면서 늘, 늘, 늘 매일매일 매주 설교를 전할 때마다 고민이 있는 것은 과연 우리 친구들이 내가 죄인이라고 인정하는 것인가 라는 것에 대한 늘 문제였는데, 그것은 우리 친구들이 늘 매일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내가 깨닫기를 우리가 늘 간구해야 하는데, 전사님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 가지 생각했던 것은, 지난번 한번 얘기했었나? 전사님 사촌 형이 어, 전사님 어렸을 때 프라모델을 정말 좋아했어. 그래서 아예 그 프라모델 이렇게 해놓은 장이 있었는데, 형이 전사님이 그 형 집에 놀러 가면 그 형이 없을 때 그 프라모델을 늘 갖고 놀아. 그러다가 어, 팔 하나씩 뽀개고 다리 하나씩 뽀개고, 난 그리고 저녁에 형한테 뒤지게 혼나고 <laughs> 어, 늘 그랬거든. 어, 그때 당시에 나를 생각해 보면 어, 물론 형이 만들어 놨지만 내가 만들어 놓은 프라모델조차도 팔을 뽑는 건 내 마음이야. 다리를 뽑는 건 내 마음이고, 다리를 팔에 갖다가 꽂는 것도 내 마음이라는 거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셨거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만드셨는데, 그래서 우리는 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하는 존재들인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뜻대로 살지 않는다면 내 다리가 내 팔에 달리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시거든. 어, 내 팔을 뽑아버리실 수도 있는 분이시고, 어, 프라모델과 같이 건담같이 내 머리가 뽑힐, 뽑히게 하실 수도 있는 분이라는 거지. 어, <laughs> 머리가 막 다리에 달려있고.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만드셨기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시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어, 심지어 우리에게 재판하기도 전에 원래 우리는 죄인이지만 너가 죄 있다라고 말하시기 이전에 이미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서 보내주셔서 그 죄책을 다 감당하게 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으심으로 너는 죄가 없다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거지. 하나님의 뜻대로 하실 수 있는데 그 뜻이 어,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에게 전가하셔서 너네들은 죄가 없다라고 선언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주간 어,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을 우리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는 그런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어, 죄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한 주간 깊이 묵상하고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여 우리가 의에 전가받은 자로서 그 자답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찬양하고 함께 기, 아, 기도, 기도로 말씀 마치겠습니다.